예, 안녕하십니까. 저 비투씨 지원실의 김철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지금부터 설명드릴 부분은 K몰 이십사라는 무역협회가 작년에 오픈한 비투씨 판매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비투씨, 비투비 사이트 같은 경우는 기존의 트레이드 코리아라는 앞서 설명드린 이 플랫폼을 통해서 지원 사업들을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요. 저희가 최근에 이제 해외 어, 직구, 그러니까 cross-border 이커머스 시장이 커짐에 따라서 저희가 K몰 이십사라는 비투씨 플랫폼을 신규로 런칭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참석하신 분들 제가 이렇게 리스트를 보니까 기존에 저희가 작년부터 뭐 입점사 교육 관련 세미나들 자, 다양하게 진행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참석하신 분들이 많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네, 짧게 그리고 개편된 내용들을 중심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K몰 이십사가 시작된 배경은 저희가 이제 국경 간 비투씨 전자상거래가 커짐에 따라서 진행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비투씨 시장에서 가장 큰, 어, 결제 업체인 페이팔과 닐슨이 공동으로 조사한, 어, 자료에 따르면은 이천십팔 년에는 약 세 배 이상 이 국경 간 전자상거래 시장이 커질 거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해외 직구 개념은 많이 이제 대중화되고 실제로 많이 이용하는 업체분들도 많고, 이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더 이상 자국 내에 있는 이 전자상거래를 통하는 게 아니라 해외에서 자기가 만약에 원하는 상품이 있다고 하면은, 어, 해외 배송이나 해외 결제 같은 시스템들이 최근에는 잘 갖춰졌기 때문에 해외에 있는 전자상거래 사이트를 들어가서 직접 구매를 해오는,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뭐 미국의 아마존, 이베이 같은 사이트에 직접 소비자들이 접속을 해서 물건을 주문을 해오는데요. 이런 트렌드가 다른 해외 소비자들도 있기 때문에 국내 상품을 이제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해외 온라인 쇼핑몰이 K몰 이십사가 된 겁니다. 네, 그래서 K몰 이십사에 대한 소개는 간단하게 영상으로 한번 먼저 보시고 제가 설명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인의 한국 상품 온라인 쇼핑몰 한국무역협회 K몰 이십사를 소개합니다. 영어, 중국어, 일본어 등 주요 언어권별로 구축된 K몰 이십사를 통해 해외 소비자는 보다 쉽게 한국 상품을 찾을 수 있으며 동시에 해외 유명 오픈마켓에서도 K몰 이십사 상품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폰, 태블릿 피씨 등 모바일에서도 손쉽게 상품 검색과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제 해외 구매자들은 K몰 이십사에서 패션, 뷰티, 한류 상품 및 콘텐츠, 아이디어 생활용품 등 한국의 최신 트렌드를 알릴 수 있는 우수 상품을 실시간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또한 한국을 방문할 예정인 외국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공연, 여행 상품 등을 미리 구매할 수 있게 하여 K몰 이십사는 문화 서비스 상품을 포함한 한국의 대표 온라인 종합 해외 직판몰이 될 것입니다. K몰 이십사는 글로벌 스탠다드 쇼핑몰을 지향합니다. 해외 구매자는 이메일 주소만으로 쉽게 회원가입이 가능하고 개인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서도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불필요한 액티브엑스 프로그램 설치나 공인인증서가 없어도 원클릭으로 바로 결제가 가능하며 결제된 상품은 해외 배송을 통해 구매자에게 빠르고 안정적으로 배송됩니다. 우수 중소기업 제품의 원활한 해외 판매를 지원하기 위해 K몰 이십사는 전용 물류 창고를 통해 재고관리부터 배송까지 물류의 전 프로세스를 대행하고 해외 현지 씨에스센터를 통해 글로벌 소비자들의 문의사항에 발빠르게 대응합니다. K몰 이십사는 비투씨 판매뿐만 아니라 바이어와의 대량 거래를 위한 비투비 수출도 적극 지원합니다. 해외 바이어의 비투비 inquiry 수신 기능을 제공하여 한국무역협회 카테고리별 매칭 전문가의 일대일 밀착 지원을 통해 더 큰 수출 거래 성사가 가능합니다. 한국 기업의 든든한 친구이자 수출 지원군으로 K몰 이십사는 여러분과 전 세계를 함께 누비며 자랑스러운 우리나라의 제품들을 해외 소비자들이 더 쉽고 빠르게 만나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한국 대표 온라인 쇼핑몰 K몰 이십사.
네, 그래서 K몰 이십사 관련해서 계속 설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K몰 이십사의 이제 추진 배경에 첫 번째는 말씀드린 대로 cross-border 이커머스 시장을 선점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트레이드 코리아 비투비 서비스, 이제 매칭 서비스를 하고 있었는데 이, 어, 축적된 이런 노하우라든지 이런 거를 비투씨와 연계를 해서 비투비씨 모델로 좀 더 큰 수출 거래를 지향하고자 저희가 이제 지원 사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전자상거래를 실제로 저희가 이제 운영을 하면서 생기는 이런 애로사항들이나
네, 반갑습니다.
어, 이런 것들을 좀 저희가 개선하고자, 그리고 이제 인프라 구축 측면에서 K몰 이십사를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K몰 이십사 주요 특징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온라인 쇼핑몰이다 보니까 이제 하나하나 좀 챙겨야 되는 분들이 많습니다. 입점사 분들께서도 어, 이, 이거를 이제 새롭게 오-, 온라인 쇼핑몰을 만들어서 자사몰을 운영을 하기엔 굉장히 많은 공수가 들어가는데요. 예를 들어서 마케팅적인 부분이라든지, 그리고 물류, 뭐 씨에스, 왜냐면 해외 소비자들이 이제 뭐 주로 질의가 들어오는 게 내 제품 어디 이쯤이냐, 내 제품 언제 들어오냐, 약간 이런 질문들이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리고 그런 부분들, 그리고 정산 같은 경우는 판매된 대금을 이제 해외 결제 피지를 통해서 결제를 하기 때문에 그 결제 대금을 다시 입점사, 판매자분들께 정산을 해드려야 되는데 그 부분을 이제 통합적으로 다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비투비 대량 거래 매칭 서비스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K몰 이십사를 시작을 하기 전에 이제 국내 이커머스나 해외 이커머스, 뭐 알리바바 그리고 일본의 라쿠텐 같은 업체들이랑 이제 만나서 얘기를 하다 보면은 실제 판매가 이제 단일 건, 이 한두 개의 물건이 주문이 들어와서 배송이 되고 판매가 됐는데 그 이후에는 대량 거래를 위해서 뭐 고객센터로 문의가 들어온다든지 씨에스 메일이 들어온다든지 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최초에 그런 이제 접수를 좀 체계적으로 받을 수 있도록 비투비 inquiry 기능이 있고요. 그래서 이 비투비 대량 거래 매칭 서비스를 통해서 실제 K몰에서 단건으로 물건이 판매되다가 현재는, 어, 팔 개국 정도의 수출을 하고 있는 유아용품 업체도 있으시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해외 오픈마켓 연계 등록 지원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K몰 처음에 런칭을 할 때 이제 K몰 자체에서 판매되는 거가 이제 저희의 궁극적인 목표긴 하지만 케이몰 이십사라는 브랜드가 일단 해외 소비자들한테 낮고, 그리고 초기에 판매량을 좀 끌어올리고 그 판매량을 다시 K몰로 전환시킬 수 있는 방안을 지금 해외 오픈마켓에 이제 케이몰 이십사라는 상품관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아마존, 중국의 티몰, 뭐 일본의 라쿠텐 이 세 가지 사이트에 케이몰 이십사 상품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케이몰 이십사에 등록된 제품들 중에 일부 제품을 해당 오픈마켓에 등록을 연계해서 지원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한류 컨텐츠 결합 마케팅 부분에서는 이제 한류 열풍이다, 한류 열풍이다 하는데 사실 중소업체분들께서 이 한류 콘텐츠를 활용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냐면 워낙 아이돌 가수 같은 경우는 비싸기도 하고, 그리고 드라마에 노출을 시키기 위해서도 이 피피엘 광고가 상당히 금액이 크기 때문에 쉽게 접근하기가 어려워서 저희는 저희, 어, 무역협회와 그리고 케이비에스 아트비전이라는 그런 케이비에스 드라마 예능 프로를 제작하는, 어, 이제 제작하면서 뒤에 소품을 설치를 하고 이런 무대 세트장을 조성하고 하는 자회사가 있습니다. 케이비에스에. 그래서 그 자회사와 연계를 해서 저희 케이몰 이십사 제품들 중에 일부를 케이비에스 아트비전에서 제작한 이런 드라마 뒤에 소품을 같이 연계해서 좀 등록을 하고 그 등록된 컨텐츠를 공동으로 활용하는 방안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구매자 안심 구매 지원 서비스라고 해서 K몰 이십사가 아무래도 신생몰이기 때문에 구매자들이 쉽게 믿고 결제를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해외 소비자들은 어, 물건을 받고 칠 일 내로 반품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미국, 일본, 중국 세 가지, 어, 세 개의 주요 국가에 이제 물류 창고를 두고 현지에서 반품 접수를 하는 등의 구매자 안, 구매자 안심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건 지금 제가 K몰 이십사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리지만 이제 입점을 하시면은 입점사 교육이라고 해서 정기적으로 저희가 교육도 하고 K몰 이십사 관리자는 어떻게 활용을 하시는지 등의 내용은 저희가 이제 입점사 교육 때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K몰 이십사가 일 년간 운영을 하면서 저희가 나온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점들을 가지고 저희가, 어, 몇 달 전부터 준비를 해서 현재는 개편을 완료를 했고요. 그래서 이제 개편된 사이트로 K몰 이십사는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K몰 이십사가 추진했던 이런 개선 방향은 첫 번째는 해외 소비자 친화적 환경. 그래서 소비자들이 쉽게 그리고 빠르게 접속을 할 수 있도록 이제 해외에 있는 서버 호스팅을 통해서 좀 더 빠르게 접속을 할 수 있게, 어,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주문, 뭐 물건이 어디에 도착을 했다, 혹은 이제 소비자에게 최종 배송될 예정이다 하는 이 배송 단계별로 문자 메시지를 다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간별로 배송비를 적용을 해서 기존에는 물건을 많이 살수록 배송비가 비싼 구조였습니다. 그래서 소비자 입장에서는 내가 백 달러 주문할 거 백오십 달러 하려고 했는데 배송비가 마찬가지로 상품 무게에 따라서 상승을 해서 좀 구매에 저항이 있었는데 이제는 백 달러 이하는 무료 배송, 백 달러 이상은, 아, 백 달러 이하는 구 달러의 배송비만 내-, 지불을 하면 되고요. 백 달러 이상의 상품에 대해선 전체 무료 배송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 뭐 해외 소비자가 반품을 하게 한다든지, 그리고 입점사분들이 좀 더 쉽게 상품을 등록을 하고 정산을 받으시고 하는 것들을 위해서 입점사 계정에 대한 개편, 그리고 운영의 효율적인 측면을 통해 위해서 이제 뭐 기업은행과 정산 서비스를 제공을 한다든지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요 변경사항 부분에서는 아마 읽어보시면 다 확인이 가능하실 내용들이고요. 이제 정산 쪽 관련해서 간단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산, 네 번째 정산 부분에서는 이제 기존에는 K몰 이십사에서 판매가 K몰 이십사에서 될 수도 있었고, 그리고 K몰 이십사에서 판매될 때도 뭐 페이팔이나 알리페이로 결제된 거에 따라서 이제 정산 통화도 달라지고 했었거든요. 그리고 K몰 이십사가 아닌 뭐 아, 아마존이나 티몰 같은 데서 결제가 됐을 때는 또 정산 통화가 달라지는 문제가 있었는데, 이제는 뭐 유에스 달러 일 개 통화로만 저희가 정산을 해드리고, 그리고 정산도 기업은행에서 정산을 담당을 해서 좀 더 빠르고 안정적이고 좀 정확한 정산 서비스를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K몰 이십사 본격 활용하기 부분에서는 몇 가지 포인트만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K몰 이십사는 현재 세 가지 사이트가 운영이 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케이몰 이십사 닷컴, 이거는 이제 실제 소비자들이 들어오는 판매 사이트고요. 여러분들이 제품을 등록을 하시면은 케이몰 이십사 닷컴에 제품이 올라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해외 소비자용 판매 사이트고, 두 번째로는 케이몰 이십사 점 씨오 점 케이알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국문 페이지라서 국내 업체분들이 입점을 신청을 하고, 그리고 교육 신청, 뭐 운영 관련된 안내 사항들 같은 부분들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몰 이십사 씨오 점 케이알 여기 국문 페이지를 통해서 입점을 하신 경우에 저희가 관리자 계정을 하나씩 만들어 드리고요. 그래서 이 관리자 계정에 들어오시면은 이제 상품 관리나 정산 관리, 판매 관리 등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입점 신청까지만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입점 신청은 케이몰 이십사 점 씨오 점 케이알 여기에 접속을 하시면은 그 우측 상단에 서류 이제 입점 신청하러 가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 서류들만 준비가 되시면은, 어, 신청서에 기입을 해서 제출을 하시면 되고요. 신청서 내용 중에 기업은행 약정 확인서라는 게 있으실 겁니다. 기업은행 약정 체결 확인서 부분이 있는데, 이 약정 체결 관련해서 기업은행 정산 서비스를 한번 간략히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기업은행 정산 서비스가 이제 K몰에서 판매된 대금은 다 기업은행을 통해서 저희가 각 입점사별 기업은행 계좌로 정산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기업, 가까운 기업은행, 어느 기업은행이든 방문을 하셔서 기업 창구에 가셔서 이제 해외 전자상거래 추심, 어, 대행 서비스를 신청하러 왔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은 이제 그쪽에서 안내를 해드리고 관련 서류들을 같이 작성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서비스의 특징이, 어, 기존에는 이런 피지사들 그리고 운영 대행사를 통해서 저희가 정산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불필요한 수수료들이 많이 발생을 했고요. 하지만 이제 기업은행은, 어, 아무래도 국책은행이고 하다 보니까 이제 영 점 오 퍼센트의 수수료로 해외 페이팔, 알리페이에서 결제된 돈을 미국, 중국 등에서 돈을 다 기업은행 현지 법인을 통해서 처-, 수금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바로 입점사분들께, 어, 정산을 해드리는 거고요. 지금은 월 이 회 저희가 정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이 저희가 제가 아까 말씀드린 케이몰 이십사 점 씨오 점 케이알 여기에 접속을 하시면은 이제 입점 신청 바로 가기라든지 관리자 계정도 이제 만약에 만들어지시면 여기를 통해서 바로 들어가실 수 있고요. 그리고 운영 안내를 보셔서 이제 여기에서 저희가 관련된 사항들을 전체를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K몰 이십사 운영 프로세스를 보시면은 서류 준비부터 정산까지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 이 사이트에서 확인이 가능하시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들어오셔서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궁금하신 부분은 여기 K몰 이십사 소개에 문의하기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글을 하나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어, 일 영업일 내로 바로 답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입점 문의나 제휴 문의, 기타 나누셔서 문의글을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간 관계상 제가 K몰 이십사 설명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은 제가 이거 끝나면 여기 계속 앉아 있을 테니까요. 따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